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튜브 전설입니다.
아, 그건
네, 하다가 방송을 실패하고 한 다음에 몇 번째 지금 flare gun?
세 번째.
네, flare gun 세 번째 방송인데요. 그렇다고 지금 이제 flare gun이라고 보시면 위치 발신기라고 있어요. 보급 그 신호기가. 근데 지금 그게 지금 그렇다고 그거만 쏘기에는 너무 좀 애매하거든요. 템도 없고 그래서. 그리고 그렇다고 저희가 고수도 아니기 때문에 약간 애매하거든요.
제보급지도 뜨겠지?
그렇겠지?
다 쌌으니까.
그 다음에 일단 저희가 돌잡이 일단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팀이 약간 갖췄지만 이제 쏘기로 할까요? 약간 템 좀 갖춘 다음에.
저는 저는 님이랑 플레이 방식이 다르니까요. 저 충전기 주세요.
예, 알겠습니다. 아, 어떻게 할까요? 그래서 지금 템이 없어서.
네, 님이랑 저랑 지금 따라다녀야 돼요. 저는 제보급지도거든요.
아, 그렇다고 이거 템을 약간 바... 뭐야, 나 위치 발신기 얻었는데 뭐야? 아, 발신기. 지금 가서 일단 약간 템을 갖춰야 돼요, 지금. 너 flare gun 속으로 좀 너무 위험하거든요.
네.
네?
오.
어디요? 어딘데요? 죽었어요? 스나스키예요, 여기? 네. 템을 일단 엄청 해갖고 지금 템이 안 좋아서 안 좋다고 하면 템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약간 약간 총을 약간 하나 하나는 얻어야 돼요, 하나는.
근데 좀,
근데 얻어야 돼요, 지금.
어, 그러면 방송 깨는 거죠?
아니죠, 아니죠.
어떻게 유튜브 자기가 하면 깨지나요?
방탄복 하나만 입을게요. 방탄복 하나만.
방탄복 같은 거 돼요.
아, 그래요?
네, 그랬어요. 그 의상 같은 거 돼요.
근접무기에 판도. 아, 파마스가 있는데 못 써요, 파마스.
어디가요? 아니, 어디가요? 아니, 제보급지도 뭐예요?
어, 씨, 잠깐만! 내 앞에 저 있어. 쳐, 님 쳐! <laughs> 잠깐, 님 낚아주세요, 빨리.
잠시만요, 저 이걸 저거 사 레벨 될 거예요.
님 삼 렙이에요?
잘해줘서.
일.
네, 가요, 이제.
잠깐만, 잠깐만, 나 총.
아니요?
아,
그럼 제보급지도
있어요, 있어요, 있어요. 가요, 그러면. 자, 네, 위치 발신기. 님 왜 그래? 내가 운전해? 야, 어디, 어디, 어, 저기야? 혼자 있어. 여기야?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잠깐만, 나 위치 발신기 없어. 아, 이거 다시. 여기서 그냥 끝인 거 아시죠?
여기 가요, 우리?
네,
존버 없어, 존버합시다, 여기서. 저 미친 말쓰기로 죽이다 바로 쏠게요, 저도.
어디냐면 바로 여기.
여기? 거기야? 오케이. 빨리 기다려, 빨리 여기 있어. 왜? 왜?
떨어졌다, 보급이.
어디? 어디?
어, 사람이 방탄복 있어요.
떨어졌어, 보급이?
보급이 아니에요. 저 카고팔이에요.
어, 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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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쎄. 님 떠줘, 님 떠줘, 님 떠줘.
저도 맞았어요. 그래서 지금 튀어나온 거예요.
님 빨리, 님 빨리 엎드려, 님 빨리. 너 수그리고 있어.
지금 이쪽이에요. 근데 뭐 어디, 어디 있는 것 같아요?
저요?
아니, 저격이 아니었네. 그쵸? 아니, 보급 주는 게 아니었네. 저 다시 가지고. 저도 일단 보급 대신 이걸 사용하는 걸로 했으니까.
그렇죠. 오, 이거 나한테 주네, 템 나한테 주네, 템 나한테도. 님 빨리, 님 빨리 올라가, 님 빨리 올라가.
아니, 저 백육 데미지 지금, 어, 됐다.
오케이, 킬.
뭐예요? 저 보급이에요.
왜요?
백육 데미지 제가 두 번 줬는데 안 죽었어요.
까빠, 까빠, 까빠 데미지, 까빠 데미지, 까빠 데미지.
백육 데미지 두 번 줬다고요. 여기 손잡이 삼 밀리미터 있으니까 챙겨놔요.
저, 제가 챙겼어요.
응? 챙겼어요, 방금?
네네네, 제가 챙겼어요.
이름 여기 있는데?
아, 이거 둘 다 공급이 되나 보네, 이거.
님도 카고팔 먹었어요?
아니요, 카고팔은 안 돼요. 무기는 한 명인데, 방어복은 저한테 다 주는 것 같아요.
아, 근데 보급총이 아니네.
저 지금 삼분의 한 일 정도, 저 삼분의 한 삼분의 일 정도 찼어요. 저 한 삼분의 일 정도 찼어요.
음, 저는 있잖아요. 저는 돌아다니면서 저는 보급을 찾아야 되겠어요.
근데 같이 있어야 돼, 같이 있어야 돼.
저는
어, 같이, 그럼 같이 가자.
차는 어디 있죠? 아까 우리 그 차, 차?
응? 저기다, 우리 앞에 있다. S방향, S방향.
어. 일단 이건 까먹고. 일단 카고팔도 있으니까.
보급지도 상황 어디서 나, 어디나 나와요, 그게.
어디냐?
자.
저는 이거 어떤 운전을 해요?
방향 돌아갈게요, 방향. 어, 우리 앞에, 우리 앞에. 어? 저, 저, 저 써요, 저 써져, 이거 저 써지는 것 같거든요? 아, 충룡 중이네.
저도 저 뚝배기 까놨어요.
그럼 일단 서로 총 하나씩 먹어야 돼요. 저 부수서 드릴게요, 저도. 저도 없어요.
안 돼요. 왜요? 안 돼요.
님도 더, 님도 더 있잖아, 님도 더 있잖아, 님도 더 있잖아.
저도 보급 대신 이거예요. 저는 보급 대신 나왔는데.
아.
프라이팬 챙기자. 총도 챙기고. 됐어. 아, 보급
일단, 일단 존버, 일단, 일단은 존버.
여기서 있어요. 여기 여기서.
오, 스카 있다, 얘.
시켜주고 싶어. 나 들을 거야.
어, 그럼 망치면 깨지.
그럼 그럼 여기 올라와 있던가. 적 들어오는데.
사 레벨 깎아니까 안 아프다.
님 빨리 올라와요. 저 무서워요.
여기 있을게. 바로 앞에 있을게요.
네. 응. 지금 제가 충전 많이 됐거든요. 올라오세요, 일단. 다 되면 바로, 바로 여기다 보고 빨게요. 되면. 님 저 많이 엄마 주세요. 어, 에이케이다 밑에.
여기 보급 떨어지는 거 같아.
여기서요?
또 아직 안 찍혀서 보급 표시가 안 사라졌는데, 사람들?
아, 저 에이케이 들고 싶어요, 에이케이 너무.
여기서 보급 떨어지는 건가, 진짜? 어? 총 떨어졌다!
왜요? 어디에?
왼쪽에. 또 차.
후축 너무 느려.
여기 있다, 차.
아, 충전 다 됐네. 충전 거의 다 됐네, 충전.
님은 그럼 그거 쓰세요. 저는 보급 넣을게요.
저 여기 있으라고요?
네, 바로 가세요.
저 총도, 총도 없는데?
위험한 에이케이 잠시 두세요.
저 잠깐, 잠깐 에이케이 좀 들게요.
아니, 지원 쓰지 말고.
잠깐만, 에이케이 잠깐, 잠깐. 간술자리 잠깐만요. 잠깐만 들게요. 잠깐만 들게요. 지금 너무 무서우니까. 어, 잠깐, 님 조심해, 님 조심해.
어, 봤어. 나 보급을 먹.
위험, 빨리 와.
아니, 안 위험해요.
지금 제가 많이 위험하잖아요. 저도 지금 혼자 있고.
어, 망했다.
왜?
몬스터 트럭이다.
빨리 튀어!
먹고 일단 먹을게요.
네, 빨리 갖고 와요.
일단 몬스터 트럭이라도 써야지.
님 빨리 와, 님 빨리 와. 내가 얼른 줄게, 빨리 와.
일단 한 마리는 잠깐, 한 마리가 저한테 또 때렸어요.
야, 그래도 빨리 튀, 튀어. 님 빨리 와, 그냥. 님 빨리 와. 질러님 그냥 빨리 와요, 질러님.
아니, 잔소리 좀 하지 마세요.
저 무서워요.
안 죽으니까 걱정하지 말고.
죽일 것 같아, 님. 팀원이, 팀원이 어디가 튀는 거야, 팀원? 빨리 돌아와, 빨리 돌아와. 무서워.
이렇게 발견.
아, 빨리 와, 그냥.
바로 앞에 있다고. 일단 한 마리 기절.
내가 빨리 튀라고 와, 그러면. 그냥 구천 한 칠십 퍼센트 충전, 칠십 퍼센트 충전. 어? 어디에 보급이다.
기절.
야, 너 그냥 빨리 가, 빨리 와주면 안 돼? 거의, 거의 다 됐어, 거의 다 됐어. 한 일 분에 한 십 분 정도 타는 것 같아, 십 분 정도. 그래서 충전 거의 다 됐어, 충전. 어, 씨, 잠깐만. 잠깐만. 제가, 제가, 제가 거의 튀었거든요?
이거 저 이거 솔직히 위험한 상황이에요. 저 이거 솔직히 위험한 상황이에요. 저기다 쏘면 저는 그냥 쉣! 망했다.
저기 있어요?
예.
어디 막 가까워요?
네, 가까워요.
어디에요? 어디? 어디?
제 앞, 제 앞, 제 앞, 제 앞, 제 앞, 제 앞.
네, 미션.
제 앞에 지금 저기. 제 앞에 한 명. 기절한 놈, 기절한 놈은 진짜 죽었으니까 신경 신경 쓰지 말고요.
어디 있어요?
또 한 명은 제가 돌아갔거든요. 위험하니까 님 빨리 와. 제가 님 빨리 가, 님 빨리 와.
아, 봤어요. 아, 봤어요. 봤어요. 네,
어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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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. 어? 저, 저, 충격 다, 저 충격 다 했어요. 저 충격 다 했어요.
지금 쓰세요.
충격.
그래서 한 마리 죽였고, 한 마리 더 있어요.
아, 씨, 제가, 내가, 제가, 내가, 그냥 한 명, 한 명 확인. 내 앞에 있다.
한 마리.
이십육 대. 님, 님 빨리, 님 빨리 와, 님 빨리 와. 나, 니, 나 무서워 죽는다.
있다, 있다. 여기가 여기 있어요. 저, 아, 방,
님, 저 준비 다 됐어요. 세팅 다 됐어요. 세팅 다 됐어요.
아, 지나기가 아니구나.
저 세팅.
네. 네.
집 쏠까요?
어, 잠시만요. 저 뒤에 보급 있거든요. 저 먹으러 갈게요. 저.
저 써요? 지금 써요? 이쪽에다가, 이쪽에다 쏠게요. 위치 발신기 썼어요. 위치 확인 중, 위치 확인 중.
어, 저 있다! 에타메타 길리부시!
저 위치 발신기 썼거든요, 위치 발신기. 보급이 안 와요.
아, 오는 거예요.
아, 잠깐만, 잠깐만. 왼쪽으로 바뀌어, 지금. 그렇죠.
괜찮아요. 오, 이미 썼잖아요. 아, 뽑아 먹어야죠. 이거 오는 거예요. 저 길리부시에 있어요.
위치 발신기 사라졌어.
저
아, 어, 됐다! 오케이, 됐다. 그러면, 드라구노프 줬어, 드라구노프.
그래요?
아싸, 에이케이 드라구노프. 갑시다!
에이케이
어, 에이케이 안 돼요?
에이케이 안 돼요.
에이, 위험한데, 지금 위험하다,
에이케이 안 돼요. 에이케이 안 좋잖아요.
아, 네. 좀 기다려요, 에이케이. 됐어.
저 길리부시.
됐죠? 됐죠? 갑시다.
갑자기 저 폭스포시잖아요. 폭스포시.
안전구역 갑시다, 안전구역. 저격할 수 있는 곳이야, 저격할 수 있는.
저, 저 보급 먹으려고요.
걸린 것 같은데, 이거?
저
이거 털렸어요? 님이 털었어요, 저거? 아니요?
네,
야, 저 지금. 써보고. 왜 이렇게 느린 것 같지?
이제 보급
저는 보급 때문에 속도가 지금 엄청 느리게 보여요. 이게 속도로 보이거든요, 지금 이 속도가.
네.
애답이다. 님도 길리부시죠?
잠깐만, 빨리 제가 빨리, 빨리 가요.
그럼 그냥 앉아있을래요?
여기, 여기요, 여기요? 여기 앉아있을게요, 여기.
저 여기 있을래요?
여기, 어, 진짜. 어, 잠깐만! 내 앞에 보고. 이건 제 거야. 죄송해요, 제 거야, 제 거야. <gasps> 야!
저는
예! 이렇게 따비를 찾아주는
원래 애답 되는데?
제가 님 총 맞았죠, 지금?
아니요.
전 여기 길리부씨들이랑 같이 있을래요. 길리부씨랑 같이 있을래요. 길리부씨들이랑.
왜 이렇게 앉아있어야 돼, 살짝. 음, 데리고 갈게요, 이제. 힐, 힐 하나 좀 먹어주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.
님 누워있으니까 진짜 감쪽 같아요. 그, 그.
나 우리 뒤에는 적이 없다.
아, 잠깐만! 저기, 저 드론 파괴해야 돼. 드론 파괴해야 돼.
아니에요. 오히려 더 좋은 게 될 수도 있어요.
드래곤 존멋이다, 진짜.
아, 진짜 몬스터 트럭 덕분에 십 킬로다.
잠깐만, 잠깐, 우리 생각이 다 들어가야 돼. 우리 들어가야 돼.
어, 여기 길리부시 많다. 우리 친구들. 여기 앉아있으면 모르겠는데요?
그래요? 그럼 같이 가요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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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못 가. 쉣. 님 같이 가요.
여기 길리부시 많아요.
네, 네, 네. 님 기다려요. 님 저 어머 좀 해주실 수 있어요? 일단 삼십 발 걸죠. 님이 진짜 보호해준다 해.
저 일단 팔십오 발이에요.
더 드릴게요, 그러면 제가.
필요가 없어요, 이제. 팔십오 발이면.
사십 미터 남았다. 진짜 잠깐만. 님 총 쐈어요? 님?
아, 제가 모르고 쐈어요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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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몬스터 트럭. 이렇게 있어요.
잠깐만. 우리 잠깐 푸지 더 집중해. 앉아있어요, 지금? 제가 지금 다 들키잖아요. 이런 다 들킬 것 같은데. 님 차라리, 님 차라리 그냥 엎드려, 엎드려. 그냥 엎드리는 게 더 잘 나아.
네, 그럼 저기 안 보이잖아요.
오케이.
아, 있다.
물아일체.
<laughs>
물아일체. 합쳐졌어. 빨리 더 빨리 가야 것 같아, 지금. 지금 여기까지, 여기까지 가야 돼. 지금 어디 있어? 왜 그래? 아, 씨, 듣겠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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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듣겠다. 님, 우리 옆에, 우리 옆에 하나 더. 내가 이렇게 이렇게. 아, 씨, 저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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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다. 아, 망했다. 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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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옆에, 내 옆에, 내 옆에, 내 옆에, 내 옆에. 한 명, 한 명, 한 명 더 플러스.
마지막에.
오케이, 일 등.
오케이, 십삼 킬.
아, 삼 킬. 야, 역대 최소 킬이다.
와, 보급으로 거의 상위권 킬.
와, 미친. 와, 미친. 아, 마지막에 딱.
다음. 아, 그리고 저희 이번엔 다음엔 로드킬 편 한번 찍을까요? 로드킬.
아, 그건 좀 무리, 그건 좀 무리, 무리, 무리.
그럼 저번 할게요.
아, 도와드릴게요. 대신 스카, 대신 라이프랑, 대신 라이프랑.
로드킬만. 음.
라, 아, 아.
저희 차에서 안 내리는 거예요.
이거 아니야. 이거 손님 무리.
아, 그럼 아, 진짜.
아, 그럼 이만, 뿅.